안녕하세요. 3분 복지입니다. 오늘은 수급자라면 꼭 알아야 하는 복지 혜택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첫 번째 감면 제도는 각종 요금 할인을 감면을 받을 수 있는데요. 수급자라면 감면 제도는 꼭 확인 후 본인이 직접 신청하거나 주민센터에 연락 후 신청해야 감면 받을 수 있습니다. 주민세, 비과세 감면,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가 해당이 됩니다. 신청은 일괄 면제되기 때문에 개별 신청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. TV 수신료 감면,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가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. 신청은 한국전력공사 123 또는 PBS 콜센터 1588-1801로 신청하세요. 전기요금 할인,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는 월 16,000원 감면, 하지만 6월에서 8월달까지 하절기에는 2만원 감면. 주거, 교육급여 수급자는 월 1만원 감면, 하지만 6월에서 8월달까지 하절기에는 월 12,000원 감면. 신청은 주민센터 또는 한국전력공사 123으로 신청하세요. 도시가스요금 감면, 생계, 의료, 주거, 교육급여 수급자는 도시가스요금 감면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은 동주민센터 또는 지역 도시가스에 신청하세요. 에너지 바우처 지원. 소득 기준과 가구원 특성 기준을 충족해야 바우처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생계, 의료급여 수급자 중 노인, 영유아, 장애인, 임산부, 중증질환자, 희귀난치질환자, 중증난치질환자, 한부모가정, 소년, 소녀가정이 존재해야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은 동주민센터 또는 에너지 바우처 1600-3190으로 연락하세요. 문화누리카드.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라면 연간 11만원에 문화누리카드 바우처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은 동주민센터 또는 문화누리카드 고객센터 1544-3412로 문의 후 신청하세요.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. 만 19세에서 64세의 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의 등록 장애인 본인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신청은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 02410-1298로 문의하세요. 과학 바우처. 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이라면 과학문화 바우처를 연간 1인 3만원 포인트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은 신청기간 내 과학문화 바우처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세요. 산림 바우처. 수급자라면 수목원이나 국립숲 체험관 등에서 사용할 수 있는 산림 바우처를 1인 10만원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은 신청기간 내 산림복지서비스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세요. 주민등록 재발급 및 수수료 면제. 생계, 의료, 주거, 교육급여 수급자는 주민등록 재발급 및 수수료가 면제됩니다. 신청은 동주민센터 및 구청 민원실에 발급하기 전 이야기하세요. 자동차 정기 및 종합수수료 면제. 생계, 의료급여 수급자가 해당됩니다. 신청은 교통안전관리공단 1577-0990으로 연락하세요. 통신요금 감면.
생계의료급여 수급자 또는 차상위계층, 장애인, 국가유공자, 기초연금 수급자도 신청이 가능합니다. 신청은 동주민센터 및 통신사 대리점에 방문 후 신청하세요. 두 번째, 수급자라면 정부에서 지원하는 복지 서비스 혜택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정부 양곡 할인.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는 10kg 쌀을 2,600원에 구입할 수 있고, 주거, 교육급여 수급자 및 차상 2계층은 10kg 쌀을 10,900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신청은 동주민센터에 신청하세요. 종량제 폐기물 규격봉투 지급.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는 종량제 봉투가 지급됩니다. 하지만 지자체마다 지급하지 않는 곳도 있어 신청 시 주민센터에 문의 후 신청해야 하세요. 임대주택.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 및 한부모 가족 저소득 장애인이 입주할 수 있습니다. 신청은 동주민센터에 문의 후 신청하세요. 풍수재해보험 보험료 감면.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및 차상위계층은 풍수재해보험의 보험료를 감면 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은 동주민센터에 신청하세요. 스포츠 강좌 이용권. 생계 의료, 주거, 교육급여 수급자 및 차상위계층의 만 5세에서 만 18세 아동에게 매월 85,000원 스포츠 강좌 바우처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은 동주민센터에 신청하세요. 무료 소송 후견인 제도 지원. 수급자라면 무료 법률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문의는 대한법률구조공단 132로 문의하세요. 취약계층 채무 특별 감면. 생계, 의료급여 수급자 및 장애인 연금 수급자, 만 70세 이상 고령자, 10년 이상 장기 소액 연체자는 채무 특별 감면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은 신용회복위원회 1600에 5500 또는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 1397로 문의하세요. 세 번째, 수급자라면 정부에서 지원하는 의료 보건서비스 혜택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구강보건사업. 충치 예방이나 구강검진을 할 수 있는 구강보건사업의 수급자라면 무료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신청은 보건소에 사전 예약해야 하세요. 건강검진 사업. 의료급여 1, 2종 수급자라면 건강검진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은 보건소에 사전 예약해야 하세요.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. 산모 또는 배우자가 생계, 의료, 주거, 교육급여 수급자 또는 차상 2계층이라면 건강관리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은 보건소에 문의하거나 온라인 복지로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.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 2계층이라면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은 보건소에 문의 후 신청하세요.
고위험 임산부 의료비 지원 사업. 19대 고위험 임신질환으로 진단받고 입원 치료받은 임산부가 해당이 됩니다. 신청은 보건소에 문의 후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저소득층 기저귀 조제분유 지원 사업. 만 2세 미만의 영아를 둔 수급자 및 차상 2계층, 한부모 가족이라면 기저귀 월 7만원, 조제분유 구입비용 월 9만원을 바우처 카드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은 보건소 또는 온라인 복지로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국가 필수 예방접종. 생계, 의료, 주거, 교육급여 수급자는 국가 예방접종을 무료로 접종할 수 있습니다. 신청은 관내 위탁의료기관을 방문해 접종할 수 있습니다. 영유아 발달장애 정밀검사비 지원. 의료급여 수급자 중 영유아 건강검진 결과 발달평가에서 심화평가 권고로 평가된 대상이라면 검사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은 보건소에 문의 후 신청하면 됩니다. 오늘은 수급자라면 꼭 알아둬야 하는 수급자 혜택 안내해 드렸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